현재 일요일 카페에서 일하다가, 아니다, 크아만 하다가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. 다은 씨에게 자, 한마디 해. 유튜브야.
이름이 뭐였더라?
응?
주영이, 주영이만 예뻐하세요.
어. 이 놀자 잠바를 자랑해야겠어. 이거는 놀자 창립한 지 이 년 기념으로 십오 년도에 제작된 캐시미어 잠, 야구 잠바로서 앞에는 놀, N, 이거는 노, 스마일, 여기에는 놀자 씨씨, 뒤로 가봐. 여기는 십오, 놀자 씨씨 이 주년 기념이라고 써져 있고, 요거는 패치를 만들었어요. We are the the other since 이천십사 년부터 팀 놀자. 엄청 비싸게 만들었는데 지금은 여분이 한 벌도 없어요.
왜죠?
드르렁 하나 줬지.
형 네 개?
형네 집이 네 개인가 가져갔지. 그 다음에 나 두 개. 움, 김재하 감독님, 남청대. 뭐 이렇게 해서 막 여러 명 가져갔어. 비싼 건 알아가지고. 작년 건 못 만들었어 아직. 작년 거를 아직 기획 중이야. 뭘 했으면 좋겠어? 작년 기념물. 첫 번째, 맨투맨 모자. 두 번째, 잠바. 세 번째, 머그컵. 네 번째, 후드티랑 맨투맨 티. 다섯 번째는 뭘로 할까요? 그게 이천십팔 년이거든. 난 지금 시계 생각하고 있어, 시계. 손석희 시계.
그냥 G샥 같은 거나 카시오?
아, 아니, 손석희 시계. 카시오 손석희 시계. 그거나 뭐 아무거나 생각하고 있는데 뭘 할지 모르겠어. 정 돈 아까우면 그냥 스티커나 만들까 생각도 하고.
양말.
양말은 너, 너무 비싸더라고. 양말이 더 비싸. 없으면 클로즈업을 쭉 들어갑니다. 이제 어디로? 우리 그 채널명을 정해야겠다.